올가을 푹 빠져버린 꼭 봐야 하는 로코 들고 왔습니다. 이제 곧 쏟아질 드라마가 많아서 좋아하는 출연진과 작가 위주로 초이스했지만 현재 매우 핫한 분들이기도 하니 꼭 찜해 놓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작품은 다이루어질지니. 2025년 넷플릭스 최고의 기대작 김은숙 작가와 김우빈, 수지 주연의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천년 만에 인간 세계로 컴백한 램프의 요정 지니는 T와 J로 똘똘 뭉쳐진 주입식 인생을 살아온 감정 결여인간 가영을 만나는데요. 지니는 어떤 이유로 천년간 갇혀있다가 가영에 의해 깨어납니다. 오랜 기간 갇혀있던 지니는 깨방정 감정 과잉의 요정으로 감정 결여 가영은 행운인지 벌인지 모를 세 가지 소원을 말해야 하는데요. 그 소원을 두고 옥신각신 벌어지는 로맨틱 코미디예요. 힐링 웃음 설렘의 판타지 로코 드라마가 될 것 같아요. 램프 요정 지니 역엔 김우빈님, 감정결여 가영 역의 수지님, 그 외 연인과 연슬전의 안은지님 등이 나오세요. 수지님은 쿠팡플레이 오리지널 작품이었던 안나에서도 좋은 연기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이제는 아이돌 그룹 가수라는 타이틀보다는 배우로 확실한 자기 자리를 확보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우빈님과 수지님은 8년 전 함부로 애틋하게에서 합을 맞추셨는데 그때 참 이쁜 그림이었었죠. 그때 못 이룬 사랑 이번엔 꼭 이루어지시기를. 다 이루어질지니는 더킹, 미스터 션샤인, 도깨비 등 쓰는 작품마다 신드롬을 일으켰던 언어의 마술사 김은숙 작가의 새로운 드라마로 믿고 보는 작품 되시겠어요. 김은숙 작가와의 친분과 의리로 송혜교님이 특별 출연한다고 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올해 8월에 촬영을 마친 관계로 올해 안 또는 내년 초에 넷플릭스에서 12부작으로 방영 예정입니다. 이사랑통역되나요? 다른 언어를 통역해주는 직업을 가진 남자 Kim Seon-ho. 자신과 완전히 반대 방식으로 사랑을 말하는 여자 고윤정을 만나 잘못 알아듣고 반대로 알아들으며 서로를 이해하는 속 터지는 로맨스 코미디예요. 설렘과 오해가 가득한 두 주인공이 각기 다른 사랑의 언어를 쓰면서 남녀가 자꾸만 엇갈리고 그렇게 웃기고 짠하게 사랑을 배워가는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이 통역사인데 감정의 말은 통하지 않는다니 제목부터 너무 의미심장하죠? 고윤정님은 아름다운 외모에 비해 로코 작품을 하지 않았었어요. 무빙이나 언슬전 등 역할들이 초능력이나 메디컬 능력치를 보여주는데 그쳐서였는데 이번엔 완전한 sweet 멜로 역에 기대가 됩니다. 고윤정님 얼굴에 김선호님 플러스라니 이 드라마는 일단 배역부터 환상입니다. 게다가 홍자매 각본이라니 말해 뭐해요. 환혼, 호텔 델루나 등 매회 인기 폭발에 재밌었던 드라마들이라 이사랑 통역되나요는 주연 배우들과 함께 기대감 폭발이죠. 하반기 넷플릭스 독점 방영될 예정입니다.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 네이버 웹툰 작가 타리님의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을 원작으로 하는 드라마로 사랑을 결심한 여자가 소개팅에 나가 다른 매력을 가진 두 남자를 만나고 끌리고 또 흔들리면서 결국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찾아나가는 이야기입니다. 주연의 로맨스 퀸 한지민과 오징어 게임, 더 글로리 Park Sung-hoon님이 출연합니다. 한지민은 극중 더힐스 호텔 구매팀 대리 이희영 역을 맡았습니다. 이희영은 실력도 출중하고 동료들의 신임도 두터워 일에서는 승승장구하고 있지만 연애에서는 30이 넘도록 그럴듯한 연애 한 번을 못 해본 인물로 과감히 인위적인 만남의 추구를 선언하며 소개팅에 돌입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좌충우돌 달콤 쌉싸름 로맨틱 코미디인데요. 소개팅 상대로 나온 송태섭은 목공 스튜디오의 대표로 부드러운 인상과 단단한 내면의 소유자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가정을 이루고 살고 싶다는 꿈을 꾸는 인물인데요. 감정 절제가 탁월한 송태섭은 우연히 나간 소개팅 자리에서 한지민을 만나면서 감정에 휘둘리게 됩니다. 또 다른 소개팅남 신지수는 송태섭과 정반대 인물로 자유로운 영혼을 가진 톡톡 튀는 매력적인 연하의 남자로 우연히 소개팅에 나가 운명의 상대인 이희영을 만나게 되면서 신지수는 조금씩 변해가기 시작하는데요. 이기택님은 모델 출신 배우답게 자유분방한 연하남의 매력을 팍팍 얹어주고 있어요. 인위적 만남을 추구하는 이희영 캐릭터를 중심으로 각양각색 매력을 가진 소개팅 상대들과 사랑에 대한 저마다의 관점을 가진 사람들 사이에 얽히고 설킨 관계성을 재밌게 풀어나갈 것 같습니다. 현대인들의 연애 관찰 로맨스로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은 JTBC에서 2026년 편성 예정입니다. 고백의 역사. 공명, 신은수 주연의 넷플릭스 오리지널 작품 고백의 역사. 19살 주인공 박세리의 사랑 이야기를 그린 청춘 로맨스입니다. 때는 1998년 19소녀 박세리가 일생일대의 고백을 앞두고 평생의 콤플렉스인 악성 곱슬머리를 펴기 위한 작전을 계획하던 중 전학생 한윤석과 얽히며 벌어지는 청춘 로맨스인데요. 19살 주인공 박세리는 곱슬머리로 인해 단 한 번의 고백도 성공해본 적 없는 고등학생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세리는 전교생의 절반이 짝사랑하는 최고의 인기남 김현으로부터 인사를 받고 짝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세리는 김현에게 고백하기 위해 자신의 콤플렉스인 곱슬머리를 펴기로 결심하는데요. 그런데 고백과 곱슬머리가 무슨 상관인가요? 충분히 사춘기 소녀에겐 중요한 문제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수능시험을 포기한 채 서울에 온 한 살 많은 한윤석의 도움을 요청했다가 윤석에게도 사랑을 느끼게 되는 스토리. 결국 세리는 도움을 준 한윤석의 마음을 뒤늦게 알게 되면서 윤석을 인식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 시절의 풋풋한 고등학생들의 마음과 표정들, 분위기로 그 시절로 돌아간 느낌을 받을 드라마 같아요. 과연 세리의 선택은 누구일까요? 그것보다 곱슬머리를 펼 수는 있었을까? 더 궁금해지네요. 보기만 해도 귀여운 신은수 배우님, 맑고 앳된 얼굴의 공명님, 스타일리시한 이목구비의 차우미님의 케미가 기대되는 드라마입니다. 영화는 2025년 8월 29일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작품이 가장 기대가 되시나요?
위 작품 위주로 컨텐츠를 제작하려고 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